자, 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와, 좋아요. 자, 친구들 한번 주변을 한번 봐보세요. 주변 한번 둘러볼까요? 와, 오늘 유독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와, 원래 추워가지고 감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한 주씩 돌아가면서 이렇게 빠지고 그랬는데 오늘은 특별한 예배라고 아까 들었죠, 그쵸? 맞아요. 왜 특별한가요? 맞아요. 이제 곧 있으면 바로 내일이에요. 내일이면 우리가 맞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맞아요. 예수님의 생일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날이 바로 내일이에요. 그죠? 네, 축하하는 날이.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릴 수 있죠? 네, 오늘 성탄 주일 예배로 오늘 드릴 건데 오늘 평소보다 우리 더 기쁘게 그리고 더 재밌게 오늘 예배하면 좋겠어요. 할 수 있나요? 자, 우리 할 수 있는 친구들만 검지손가락 한번 피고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자, 샬롬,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서로에게. 좋아요. 자, 좋아요. 우리 이번에는 그러면은 이렇게도 한번 인사해 볼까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좋아요. 우리 방금 인사한 것처럼 우리 진짜 예수님의 성탄을 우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영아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간 말씀 들을 건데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늘 뭘 했었죠? 뭘 했었죠? 맞아요. 이제 어느덧 올해 복습 퀴즈가 몇 번 남지 않았어요. 그쵸? 자, 오늘도 그러면 즐겁게 복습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 지난주 말씀 44과 했는데요. 자, 잘 풀어볼 수 있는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좋아요. 자, 너무 앞이에요. 자, 한 요 정도까지 오세요. 하온이 일로. 자, 여기 화면 보고. 자, 자신 있게 푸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번에는 특별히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대답하는 거예요. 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죠? 자, 우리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 어떻게 하더라? 아, 맞구나. 나와라. 얍! 자, 우리 첫 번째. 여기가 어디죠, 우리 친구들? 이곳은 보니까 깜깜한 곳이 없고 밝게 빛나고 또 예쁜 강이 흐르고 보석 같은 강이 흐르고 여기 안에 공주님이 있어요. 맞아요. 공주님이 어울리는 곳, 왕자님이 어울리는 곳 어디죠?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어린 양의 보좌도 있는 곳, 이곳은 어딘가요? 자, 한번 말해볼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맞아요. 이곳은 천국. 그쵸? 그리고 또 하나님 나라. 이곳은 누구의 통치가 가득한 곳이에요? 예수님의 통치가 가득한 그 나라가 바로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는 우리의 소망, 바로 하나님 나라죠. 그쵸? 자, 우리 그럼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자, 두 번째 문제 나와라. 자, 두 번째, 우리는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될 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원히 왕처럼 살 거예요. 네. 여기 공주님 있죠? 누구 공주님이에요? 예온이 공주님? 네? 하온이 공주님? 오빠랑 언니? 아, 오빠랑 언니? 알겠어요. 아, 나 공주님? 아, 오빠 왕자, 언니는 왕자예요? 아, 그렇게 됐구나. 혼자 공주하려고? 맞아요. 아빠야. <laughs> 맞아요. 예수님 아빠 맞아요. 맞아요. 김종민 목사님은 아니에요. 예수님이에요. 알겠죠? 자, 이 나라의 왕은 예수님이죠. 그렇죠? 예수님이 왕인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자녀로 우리도 왕 노릇하고 살게 될 거라 그랬어요. 그렇죠? 기억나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영원히 우리도 예수님 따라서 왕처럼 살면은 동그라미, 그렇게 살지 않을 것 같으면 X 한번 하면 돼요. 자, 한번 풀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아, 맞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정답 한번 볼게요. 동그라미 해줬는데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다 예수님 따라서 왕노릇하고 영원히 살 거예요. 자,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자, 마지막 문제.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마지막 문제. 나와라. 야. 자, 우리 그렇다면은 그 하나님 나라가 오려면은 누가 오셔야 되죠? 누가 오셔야 돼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셔야 돼요. 마치 성탄절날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예수님이 다시 올라가셨던 모습 그대로 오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자, 세 번째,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는 뜻을 가진 말이 있어요. 뭐였죠? 우리 지난주에 네 글자로 말했었는데 뭐였죠? 예?
마라나타. 맞는 것 같아요. 자, 우리 그 말을 우리 한번 전사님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자, 전사님 따라서 한번 외쳐보세요. 자, 시작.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자, 정답은 맞나요? 아, 맞네요. 마라나타. 그쵸? 무슨 뜻이라고 했죠? 예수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맞아요. 우리가 이렇게 종말론적인 관점을 갖고 살아가야 돼요. 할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 좋아요. 자, 여기까지 다 맞췄다. 자, 맞아요. 우리 예원 공주님 다 맞췄고, 다희 공주님 다 맞췄고, 세임 공주님 다 맞췄고, 다 맞췄어요. 자, 다 맞춘 사람은 오늘은 잘생긴 황동준 선생님한테 가서 과자 하나씩 받아가세요. 다음 공주님. 자, 우리 황동준 선생님이 잘생겼는데 너무 먼 거리에서 오셔가지고 많이 피곤해 보여요. 그쵸, 얼굴이. 자, 우리 친구들한테 과자 나눠주시면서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하림이 스타일로. <laughs> 자, 아역이도 받을까? 좋아요. 자, 친구들, 오늘은 맞아요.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자, 오늘은 성탄 주일로 지키고요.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아기로 오셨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예수님이 아기로 오셨어요. 아, 좋아요. 자, 오늘 예수님이 아기로 오셨는데 오늘 어떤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궁금하죠? 자, 그럼 우리 바로 들어볼게요. 자, 볼륨 좀 올려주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성탄주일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나셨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귀여운 아기 양아, 염려할 것 없단다. 캄캄한 밤이 돼도 무서운 늑대가 나타나도 내가 널 지켜줄게.
아, 눈부셔라. 이게 무슨 일이지? 이 캄캄한 밤에 이렇게 환한 빛이 비추다니 눈을 뜰 수가 없어. 무서워하지 마세요. 보세요. 내가 모든 사람이 크게 기뻐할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기쁜 소식이요? 오늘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구주가 태어나셨어요. 아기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나신 그분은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 주님이세요. 아니, 우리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방금까지 우리에게 말하던 천사는 어디로 간 거지?
그때였어요. 갑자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셀 수 없이 많은 천사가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 그래. 드디어 오래전 다윗 왕에게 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진 거야. 그래, 그래. 우리를 구원할 구주가 이 땅에 오신다고 했던 그 말씀 나도 똑똑히 기억하고 있네. 가만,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우리 빨리 아기를 만나러 가세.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이렇게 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를 보니 너무나 기뻐 눈물이 나네요.
이날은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태어난 첫 번째 크리스마스였어요. 천사들은 기쁨의 소식을 목자들에게 알리고 목자들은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소식을 전했지요. 자, 이제 친구들 차례예요. 우리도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뻐하며 세상에 전해요.
자, 우리 친구들 잘 봤나요? 네? 너무 짧아요. 너무 짧으니까 전도사님이 길게 해줄게요. 괜찮아요? 다음 얘기가 더 있어요? 아, 집에서 미리 봤구나. 아, 맞아요. 다음 얘기는 다른 게 아니고 복수 퀴즈인데요. 우리는 다음 주에 또 해야 되니까. 자, 아쉬워도 전도사님 말씀으로 한번 만족해 보세요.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예요? 고양이가 우는 소리인가요? 아, 맞아요. 양이 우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양을 돌보는 사람들은 뭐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아, 맞아요. 목자. 한밤중에 친구들, 여기 배경이 어때요? 아, 아주 어두운 한밤중이에요. 한밤중에 우리 목자들이 양을 돌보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아까 어떤 빛이 나타났죠? 애매한 빛이 나타났나요? 아니요. 아주 밝은 빛과 함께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목자들에게 알려주었어요. 무슨 내용이었죠? 맞아요. 오늘 베들레헴에 아기가 날 것인데 이 소식은 온 세계에 미칠 만한 아주 기쁜 소식이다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아기가 태어나는 게 왜 기쁜 소식일까요? 아기가 태어나는 게 왜 기쁜 소식일까요? 저출산 시대에 한국에서 아기가 태어나도 기쁜 소식인데 예수님이 태어날 때는 왜 기쁜 소식이었죠? 맞아요. 평범한 아기가 아니라 아기로 오셨지만 이분은 완전한 사람으로 태어나셨지만 이분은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이시죠. 맞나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의 나심을 알려주고 그 사실을 들은 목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죠? 처음에는 무서워했지만 무서워하지 말거라. 나는 좋은 소식을 전해주러 왔어. 이 소식은 온 천하에 미칠 만한 기쁨의 소식이야. 베들레헴에 아기 예수가 태어나신다. 가서 찬양하고 경배하라고 알려주었을 때 목자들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아, 맞아요. 그때 또 하늘에는 수많은 천사들이 함께 찬양했었죠. 뭐라고 찬양했었죠? 이 소식이 하늘에는 영광이고 또 땅에는, 맞아요. 땅에는 평화인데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이냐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려고 택하신, 미리 정하신 자들에게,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나신 소식이 평화의 소식이다, 아주 기쁜 소식이다라고 그렇게 수많은 천사들이 찬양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천사 헤아릴 수 있나요? 한번 헤아려 볼까요? 자, 여기 오른쪽부터 밑에서부터 한번 헤아려 볼게요. 자, 시작. 하나, 11, 맞아요. 11인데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많았을까요? 맞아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천사들이 목자들이 볼 수 있는 그 앞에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소식을 기뻐하며 아주 영광스럽게 찬양을 했어요. 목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모든 것을 다 봤어요. 목자들이 어두움 가운데 환하게 비추는 빛도 보았고, 천사가 이제 너희가 그토록 기다리던, 이스라엘이 그토록 기다렸던 약속의 메시아, 오실 메시아가 이제 오셨다, 이제 나셨다 라는 그 사실을 듣게 되었고, 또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그 언약이 성취됨을 아주 높게, 아주 영화롭게 찬양하는 것을 보고 이 목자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단숨에 모든, 아까 걱정하지 마 양들아, 내가 지켜줄게, 잘 돌봐줄게. 근데 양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디로 지금 달려갔어요? 맞아요. 구유에 누이신 베들레헴의 아기 예수의 나심을 기뻐하며 이렇게 그분 앞에 나아갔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우리 오늘 이 지나고 내일이면 무슨 날이에요? 12월 25일은 무슨 날이에요? 맞아요. 크리스마스인데 무슨 뜻이냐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서로 즐거워하고 그 소식을 전하고 우리가 감사하며 예배하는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크리스마스는 아주 기쁜 날인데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예수님이 주인공이 아니라 뭐가 주인공이 될 수 있냐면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들, 예쁘게 하는 것들, 우리의 마음을 좀 들뜨게 하는 것들, 연말의 분위기에 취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나심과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잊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자, 맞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성탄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 가족끼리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지만 우리끼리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생일을 축하하며 보내야 돼요? 맞아요. 예수님의 나심과 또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며 이 소식이 기쁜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처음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도 기쁜가요? 아, 그쵸. 기쁘죠? 자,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끼리만 믿으면 될까요? 아니요. 이 기쁨의 소식을 아까도 말했지만 세상에 미칠 만한 기쁨의 소식인데 누구에게 평화했냐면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기로 정한 사람들에게만 평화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람들의 숫자가 우리는 누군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가볍게 인사할 수 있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이렇게 인사하고 기뻐할 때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겠죠. 그쵸? 자, 할 수 있나요? 좋아요. 자, 우리 그러면은 우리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며 전도사님 따라서 자, 우리 성탄의 기쁨을 잘 나눌 수 있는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예쁜 두 손 입에 한번 모아보세요. 자, 예쁜 두 손 입에 한번 모으고 이렇게 한번 외쳐볼게요. 아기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자, 우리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아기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자, 좋아요. 우리 그 기쁜 마음 가지고 우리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오늘과 또 내일 또 그리고 연말 연초까지 우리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할게요. 기도할 때 두 눈 뜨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기도하나요? 아니죠, 그쵸? 우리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아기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자랑하는 우리 모든 영아부 아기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족들, 선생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